유대동 대용량. 다. 목적 콤프레샤. 구매문에 010-4444-1480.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. 알림 설정. 부탁드립니다. 판매물품 다목적 산업용 콤프레샤 판매합니다. 뉴대동 콤프레샤 2 3 0리터 대용량 다목적 콤프레샤. 판매자. 뉴대동 서준기부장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유대동 콤프레샤 신마력 3 8 0 v 3상 230L 대용량 다목적 콤프레사 KC인증 완료 1년품질보증 확실한 AS. 신마력 230L 대용량으로 농업용 및 산업용으로 사용가능. 입금 즉시 화물배송 진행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특별 할인가 339만원, 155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-4444-1480 다목적 산업용 콘프레샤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